문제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수업을 해봐야 알겠는데 아마도 그럴 것 같아. 고자는 오늘부터 조금 수업 끝나고 남아서 너네 학교 학습지 있지?
네.
그거를 조금 너네만 별도로 좀 미리 지금 오늘부터 좀 빼려고 해.
네.
지금 조금 속도가 너무 여유 있진 않거든?
네.
그러니까 남아서 한 5문제, 6문제 정도는 학습지는 좀 해서 대칭이동까지는 오늘 끝내려고 해. 뭔 말인지 알았지?
네.
요번 주부터 그렇게 월수금 때 남아서 한다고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2시간 반 수업하고 좀 쉬었다가 더 하겠죠, 고자 4명은.
네.
근데 그게 힘들어. 나가세요. 3번. 원의 넓이가 최소가 될 때 일단은 먼저 이거 예쁜 모양으로 바꿔야 되겠죠?
네.
맞나요? 당연히 예쁜 모양으로 바꿔야 되니까. 원의 넓이가 최소면 반지름이 최소면 되잖아.
네.
그래서 다 생략. 원의 그 예쁜 모양 바꾸는 거 생략. 5a제곱 마이너스 10a 더하기 15. 자, 예쁜 모양 바꾼 게 이거예요.
네.
여기 반지름이죠?
네.
얘 최소면 돼요. 여기 최소. 정확하게 말하면 반지름은 이게 아니라 여기다 루트 씌운 게 반지름이죠.
네.
맞아요? 이거 지워. 아니, 루트 5a제곱 마이너스 10a 더하기 15에 최소값 필요한 거 아니야 우리 지금?
네.
최소값이 필요한 게 아니구나. 최소가 될 때 원의 중심이니까. 자, 이게 최소가 되려면 얘들아 루트 안에, 루트는 안에가 클수록 크고 작으면 작기 때문에 그냥 요 2차식 루트 신경 쓰지 말고 요거 최소값, 그러니까 몇에서 최소 갖는지 알면 돼.
네. 네.
당연히 무슨 식으로 바꿔?
완전 제곱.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겠지. 그것도 너네가 할 수 있으니까 생략, 그런 기본 계산은 생략하자. 그래서 요게 요렇게 돼. 됐나요?
네.
그럼 몇에서 최소야?
1.
1에서야, 1에서. 아니, 반지름이 굳이 최소값을 물어봤으면 얼마야?
10.
반지름이 루트 10.
루트 10.
그래서 최소 넓이를 구하세요. 그럼 10파이 하면 되겠네. 반지름이 루트 10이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최소가 될 때 a가 몇에서?
1.
1일 때 중심, 여기다가 이거 중심이 지금 마이너스 2a, a 맞나요?
네.
근데 a가 얼마일 때?
1.
여기다 1, 1 뿅 넣으면 답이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 2, 1이 정답이고, 그 다음에 이건 아인인가?
네.
그 왜 질문한 줄 알 것 같아. 이거를 저번 시간에 했죠. 잘했어요. 이제 다음에는 틀리면 안 돼.
네.
왜냐면 아인이는 이게 답이 두 개인데 너는 하나만 나온 거야.
그냥 X는 1이
맞죠? 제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습니다. 근데 그 요번에 오답노트 쓰면서는 알지 않았나?
얘들아, 원이 있고 이 밖의 점에서 접선근 무조건 몇 개?
두 개.
무조건 두 개. 한 개 나오는 경우가 있나? 절대 없어. 무조건 두 개. 근데 이거는 이제 그건 했을 거 아니야, 아니나, 그지?
네.
기본적인 거니까 이거 1,3 지나가니까 기울기 m으로 둬서 뭐 이런 건 했을 거 아니야, 그지?
네.
이렇게 해서 d는 r 이용해서 m값까지 구했겠지.
네.
그 m값이 하나만 나와서 넌 질문을 한 거야, 그지?
네.
근데 m이 얼마다? 3분의 4 나오는 것까지는 알 거야.
네.
그래서 이거 여기다 쏙 넣으면 답이 하나잖아.
네.
또 다른 답 하나는 내가 이럴 때 m이 하나 나올 때 두 개 나와야 되는데 하나 나올 때 어떻게 하라고?
X.
어떻게 해보라고?
그려.
그려보라고. 누구야? 그려보라고 누구냐?
저요.
어, 잘했어.
오.
수업을 잘 들은 겁니다. 자, 그려보면 돼요. 그냥 0,0 반지름 1 그냥 이렇게 그리고 저 밖에 점이 몇 콤마 몇이야, 아이나?
잠깐만.
여기가 1인 거 알겠어?
네.
맞아?
네.
1,3이면 여기 맞아?
네.
그럼 네가 그어봐. 그럼 여기서 이런 직선이 하나 나온다고. 이거 기울기 없다 그랬잖아.
네.
그래서 m으로 표시가 안 된 거야.
아.
요렇게 표시한 거 답은 여기다 이걸 여기다 넣은 게 답이겠죠?
네.
이건 네가 구한 거잖아.
네.
얘를 못 구한 거지 지금.
음.
이거 그냥 답 말해봐. 이 직선의 방정식 뭐야?
X는 1.
x는 1이야.
네.
y는 1이 아니고 x는 1이에요.
네.
그래서 답이 x는 1이 네가 안 나와서 질문을 한 거야.
네.
원 밖의 점에서 접선근 두 개인데 계산해봤더니 m값이 하나 나오면 그리면 끝납니다. 알았죠?
네.
다음은 13번. 현아는 질문이 없다고 하더라도 한번 들으면서 다시 상기시키세요. 알겠죠? 자, 요거는 다 질문한 것 같은데 오케이. 개인적으로는 시험 문제에 나오면 요런 게 나와. 논현고. 잘 봐야 돼. 좋은 문제야. 자, x축 위에 점 n, 자, 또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자, 0,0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이 있고요.
네.
n, 0, n이 2보다 큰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n, 0 한 요쯤에 하자. 이렇게.
네.
됐죠?
네.
그래서 여기서 여기다 접선을 그을 건데 두 개 그어지는데 접점이 1, 4분면에 있는 거라고 했으니까 그냥 요 접선 같아요. 맞나요?
네.
요렇게 생긴 것 같아요. 요거의 접점을 xn, 요 접점을 xn, yn 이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걸 구하는 거잖아 지금. 맞나요?
네.
자, 그러면 자, 먼저 하던 대로 해보자. 얘들아, 이거 중심 0,0이야.
네.
0,0이야. 접점 나와 있어. 그럼 이 노란색 접선의 방정식 말할 수 있죠?
네.
어떻게?
S N Y N
xnx 더하기 yny는 반지름 이렇게 됐죠?
1.
좀 낯선 문제야.
네.
이런 문제 너무 외워야 돼. 어차피 학교 거 외워야 되잖아요.
네.
내신은 외워야 돼. 학습지 같은 거 외우는 거야 얘들아. 학습지는 외워야 돼. 외워야 돼. 내신. 근데 이 뭐야? 이 점이 얘들아 또 원 위의 점 아닌가?
네.
그러면 저기다도 넣어도 되나요?
네.
그럼 xn의 제곱 더하기 yn의 제곱은 얼마야?
1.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요 접선이 뭐 지나가?
N,
n,0 지나가는 거 맞아?
네.
여기다 넣어도 되죠, 그죠?
네.
n,0을 넣으면 xnn는
1.
1이야, 1. 맞나요? 그럼 xn은 뭐야?
네. n분의 1.
맞아요?
네.
됐죠? 이걸 뭐하게?
제곱? 제곱.
여기다 넣겠죠?
네.
여기다가 넣으면 이걸 제곱할 거니까 n제곱분의 1 맞나요?
네.
더하기 yn의 제곱이 1이에요?
네.
이게 넘어갈게요, 이쪽으로. 넘어갔죠, 이렇게, 그지?
네.
그럼 요게 이렇게 나와. 어디 틀렸어?
아니, 아니.
됐죠?
네.
오케이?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y1, y2, 3, 4부터 8까지니까 요 제곱 좀 떼자. 얘들아, 제곱 떼면 원래 뿔마 루트 돼야 되는데, 그죠? yn이 1, 4분면이기 때문에 그냥 루트만 씌워도 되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이렇게? 이렇게?
네.
됐어요?
네.
끝. 이게 yn이야. 그럼 y2면 여기다 2 넣으면 되는 거고 y3이면 여기다 3 넣으면 되는 거고 이거잖아 지금, 그지?
네.
됐나? 그러면 자, 봐봐. 요걸 또 요 상태에서 그냥 넣으면 안 보여요. 이거 합차해야 돼, 합차. 여기다가 다시 올게. 자, 이제 이거 지워도 되지?
네.
Yn이 루트 이거 통분 먼저 하면 n제곱분의, 이거 수열을 아직 안 배워서 안 보일 거야. 지금 1학년이라서. 외워야 돼, 외워야 돼. n제곱분의 뭐지?
n제곱 마이너스.
이거 맞아요?
네.
위에 거 합차 맞나요?
네.
얘들아, 합차 쓸 때 웬만하면 마이너스부터 쓰는 습관을 좀 기르세요.
네.
알았지? 자기가 플러스부터 썼다 하더라도 항상 마이너스부터 쓰는 습관을 좀 길러봐. 왜 그런지는 이제 내년에 수열 배우면 알 거야. 자, 됐죠? 이렇게.
네.
그러면 얘도 어떤 식으로, 요 n제곱 있어?
네.
이렇게 해주는 거야. 왜 해주냐면 이제 그 다음 볼 거야. y2면은 2 넣는 거지, 얘들아.
네.
맞아?
네.
이거를 그럼 이렇게 써볼게. 처음에. 자, 여기 지우고, 자, 이렇게 써볼게. y2면은 루트 2 곱하기 2에 1 곱하기 3 맞아요?
네.
그럼 y3면은 어차피 y2, y3 다 곱하는 거잖아.
네.
내가 여기다 이렇게 쓸게. 이렇게 y3 쓴다 이제.
네.
그럼 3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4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네. 네.
맞지? 그럼 야, 루트끼리, 야, 루트 2랑 루트 3 곱하면 루트 6이죠?
네.
그럼 얘네 곱하는 것도 내가 그냥 루트 하나 쓰고 그냥 안에다 쫙 넣어도 되지, 그러면.
네.
그러면 2 곱하기 2, 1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 2 곱하기 4 이런 식으로 가죠, 그죠?
네.
마지막 거 이거 지워지는 거 보이잖아, 그지? 마지막 거 8. 8 넣은 거 8, 8, 8.
8 곱하기 8, 7 곱하기 9 맞아요?
네.
이거 지워져요. 어떻게 지워지냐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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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되죠. 요렇게 요렇게가 서로 약분이 되죠.
네.
요렇게.
네.
그럼 여기서도 요렇게 이 다음 거랑 약분이 되겠지, 그지?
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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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된다고. 그럼 남는 게 뭐야?
아,
이거 남어?
이거는, 네.
이렇게 곱해져서 막 지워지는 건 얘들아 항상 남을 때 대칭으로 남아. 대칭.
음,
이쪽이 남았으면 1등, 1등. 1등이 남았으면 여기 뒤에 꼴찌가 남는다고.
네.
꼴찌가 누가 제일 뒤에 있는 놈 요거 요거 보여? 요거?
네.
요게 남아요. 이렇게 지워져서. 핑크색끼리 지워져서.
음,
됐어요?
네.
그러면 최종적으로 남는 건 뭐야? 루트 16분의 9니까 이게 답이 4분의 3이네.
2, 9, 음,
다음은 14번. 요거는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보자. 4,0, 4,0, 4,0과 0,0에서 반지름 2루트 3이니까 뭐 요렇게 생겨야 될 것 같아요.
네.
4가 더 크니까. 어허, 여기서 여기 위에 점 P를 지나는 직선 AP의 기울기 최대값? 얘들아, 기울기 최대값 여기 지나야 되잖아.
네.
이 점과 원 위의 점. 얘들아, 기울기 최대값 되려면 여기 위에 점 겁나 많잖아.
네.
맞지?
네.
그거랑 이거랑 지금 막 이으면 엄청 많은 이런 선이 나오겠죠? 이런 선이.
네.
이런 선이 막 나오는 것 중에 기울기가 최대려면 어때야 돼? 당연히 접해야죠.
음, 없어요. 네.
이게 최대 아니야? 이게?
네.
맞아요? 이건 쉽잖아.
네.
이거 질문하는 사람 누구니?
저요.
너 이제 할 수 있지 그러면.
네.
야, 니 잘하는 거 4,0이니까 y 빼기 0은 기울기 m, x 빼기 4 두고 m은 d는 r로 구하는 거 할 수 있겠죠?
네. 네.
D는 r로 구하면 그냥 m이 뿔마 루트 3 나오거든?
네.
근데 이거 기울기 양수잖아.
네.
루트 3 넣으면 답이야. 할 수 있겠어?
네.
15번. 지금 조금 빠르면 얘기 좀 하세요. 수업이 좀 빨라? 너네 빠를 텐데. 아니, 안 빨라?
네.
김연아는?
좀 빨리
빨라요?
네.
더 빠르게 해야겠다. 자, 15번 좌표평면에서 오케이. 이것도 뭐 풀이가 긴 문제는 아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R 인 원이 있고 X축 Y축 동시에 접한데, 근데 1,2라는 점이 1,2라는 점이 요쯤에 있잖아요.
네.
요 점이 그 원 안에 들어있고 싶어. 그럼 X축 Y축 동시에 접해야 되니까 그건 그 원이 1사분면에 있어야 된다는 건 알겠죠?
네.
얘가 1사분면에 있으니까 그냥 대충 뭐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생긴 거야 이렇게.
네.
맞아요? 얘가 중심이란 소리가 아닙니다. 지금 중심은 여기 있겠죠, 여기.
네.
이렇게. 자, 그럼 얘는 중심이 R, R이죠?
네.
X축, Y축 동시에 접하니까 R, R이라고 둘 수 있죠?
네.
됐어요?
네.
근데 내부에 있어야 되는데 이게 내부에.
네.
맞나요?
네.
그러면 저 거리가 지금 짧아야 되겠네. 누구랑 누구 사이의 거리랑.
P1
P가 지금 얘가 P거든?
네. 중심.
그치? 얘들아, 요 거리가 반지름보다 무조건 작아야 되겠죠.
네. 네.
근데 이런 질문 하는 애들이 있어. 선생님 여기 있으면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치? 내부는 얘들아 그 라인에 걸쳐 있는 건 내부라고 안 해. 뭔 말인지 알겠지?
네.
이게 그러니까 P가 여기 있는 거는 내부에 있는 게 아니야.
네.
알았죠? 안에 있어야 돼. 요 조금이라도 안에 들어있으면 뭐야?
네.
이 거리가 P와 중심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무조건 작아야지만 내부 안에 들을 수 있다.
네.
그러면 P와 P가 지금 1,2였으니까 맞죠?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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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의 거리 루트 r-1의 제곱 r-2의 제곱 요 거리가 반지름보다 어때야 된다고? 작아야 된다. 그래서 이걸 양변 전개하면 제곱하면 돼요, 여러분.
네.
제곱하면 인수분해도 돼요.
네.
그런 건 생략하자고. 이렇게 나온다고. 야, 이거 빨라? 이 정도 빨라?
네.
16번? 야야야야, 이거 누구야? 손 들어 빨리 자수해. 야, A 얼마야?
A요? 1?
끝났잖아 그러면.
네.
X제곱이랑 Y제곱 계속 같아야 되지.
네.
A 1이면 그 다음 반지름 3인 거 갖고 나 뭐 해달라고?
아니요.
패스. 21. 야야야.
네?
어디가?
해결이요. 예?
아, 이거 좋은 문제. 야, 이거 좋은 문제. 이거 나온다. 이거 나온다. 이거 시험에 나온다. 노년 이거 나온다. 노년 이거 나와요. 무조건 나와요. 저거는 100% 100%. 알았지? 저거 나오면 써라. 대답 안 해?
네.
못 썰 건데.
안 나오면 선생님 거예요.
미숫가루 한 잔 싸. 미숫가루. 미숫가루.
오. 그래, 그래.
자, 보자. 얘들아, 이제 일단 그림으로 먼저 해줘야지. 자, 중심이 이렇게 0,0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이 있고 위에 점 P, 위에 점 P, 여기에 P가 여기 PPPP야.
네.
그리고 3,5면은 조금 바깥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네.
3,5면은 한 요쯤에 있다고 치자. B는 9, 마이너스 3이네요. 그죠?
네.
요쯤에 마3? 여기가 2니까 마3 이렇게. 유리 듣고 있어요? 제일 열심히 해, 유리. 9, 마이너스 3. 자, 됐다. AP, 얘가 AB고 P는 여기 있는 점. AP 제곱 더하기 BP 제곱. AP, P가 뭐 여기 있다고 치면 AP 제곱 더하기 BP 제곱 이거거든 지금.
네.
이거 제일 짧은 거 얼마냐고 물어보는 거야. 알았지?
네.
그러면 일단은 너네가 너네 입장에서 할게. 너네 입장에서 그냥 아무데나 P를 잡을 거 아니야.
네.
그리고 이렇게 AP, BP 이렇게 이렇게 해보겠지. 이렇게 샤프로 이렇게 하겠지 당연히.
네.
맞아? 맞니?
네.
요렇게만 한다. 근데 이제 요 선만 하나 그었으면 삼각형으로 봐서 요 선만 하나 봤으면 이것도 대답한 사람 있나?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물어보는 거잖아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네.
중선 정리가 생각이 나야 돼요.
음.
중선 정리가 뭐였지? 어떤 삼각형이 있어요. 이렇게 A, B, C.
네.
중선 정리는 여기다 이렇게 중선 내리잖아요. 얘들아. 이렇게 길이 같은 거.
네.
맞아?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은 다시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네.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의 2배.
맞아요. 네.
이걸 중점을 M이라고 하면
네.
AM의 제곱 더하기 BM이든 CM이든 상관없죠?
네.
이거의 몇 배?
두 배.
이거는 근데 얘들아 는이야, 는.
네.
알았지? 어떻게 쉽게 설명하나 잘 들어봐봐. 그러니까 많이 푼 사람들은 그렇게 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물어보는 순간 중선정리가 생각이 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너네가 조금 까다로운 건 최소는 뭐야? 최소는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그지? 그냥 똑같아. 할 수 있어. 자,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중선 내린 거, 그지?
네.
그림이 조금 엇가긴 한데 중선을 그냥 이렇게 해보자. 여기가 중점이라고 해볼게요. 오케이?
네.
이렇게? 자, 아무튼 여기다 이렇게 써봐야 되겠다.
네.
그러면 얘들아 이렇게 설명하는 게 편해. AP 여기다 해봐야지. AP의 제곱 더하기 BP의 제곱은 맞아?
네.
PM 제곱 더하기 PM 제곱 더하기 뭐야? AM, BM 아무거나 해도 되죠?
네.
AM으로 할게요.
됐어?
네.
이거의 최소값 물어보는 거 맞아?
네.
맞냐고?
네.
그럼 이거의 최소값 말해도 정답이지.
네.
얘네들은 똑같은 애들이니까.
네.
맞아? 그러면 먼저 요 길이가 구해지는데 PM 여기서 그렇지.
중.
왜? 얘들아 이게 지금 중선 정리한 거잖아 우리.
네.
여기랑 여기랑 지금 길이가 같은 거예요.
네.
그럼 이 점은 얘랑 얘랑 중점 맞나요?
네.
중점이니까 몇 콤마 몇이니?
6,
6, 1.
1. 네.
됐어요?
네.
그러면 PM의 제곱은 PM의 제곱, PM 제곱이 얼마나 나와? PM 제곱을 우리가 알아야지. 이게 나오는구나. 미안. 얘들아 이게 나오죠?
네.
얘들아 요 길이 나오죠?
네.
이거 점과 점 사이 빨리 하자. 루트 이거의 제곱 뺀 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 뺀 거의 제곱.
5.
얼마야 이거? 아, 여기가 5다 5.
네.
이게 5다 그지?
네.
나 이거 지우고 25라고 써도 되니?
네. 아.
그럼 다시 얘들아 이거의 최소값 물어봤잖아.
네.
그럼 우리 이거의 최소값 말하면 답이거든?
네.
그럼 이거의 최소값은 얘가 최소일 때네.
PM.
PM이.
네.
P는 근데 여기 있는 점이 아니라 이렇게 막 움직이는 점이지.
네.
PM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제일 짧을 때를 생각해야 돼.
네.
맞죠?
네.
그럼 어떨 때야?
수직분과 반지름.
P가 어디 있을 때야?
반지름 그 반지름.
그렇지, 항상 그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 그냥 이 직선 보여? 이 직선?
네.
맞아요?
네. 네.
맞죠?
네.
이 직선이랑 그냥 원. 그러니까 이런 문제 많이 했잖아. 이거 이 직선. 직선이랑 원.
네.
여기서 제일 짧은 거 길이 구하세요. 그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네.
그럼 뭐해? 이거 점과 거기서 반지름을 빼는 거잖아 지금.
직선 차이. 네. 네.
맞아요?
네. 네.
루트 37이 이거는 어디서 나온 거야? 아, 5M.
저거 정말
그러면 여기는 그렇지. 여기서 얘들아 PM이니까 이건 이 직선도 필요 없네. 얘들아 어디서? 이 원점에서, 아니 미안, 중심에서 어디까지 거리에서?
까지.
그렇지. 여기 좌표가 나와 있으니까 이건, 그지? 우리가 지금 PM의 최소값 구하는 거니까 여기서 어디까지?
네. 네. M까지.
여기까지 거리에서 못 뺀 거.
반지름.
반지름, 그러니까 P가 여기 써야 되는 거네.
네.
됐죠?
네.
그럼 여기서 현아 이해되고 있니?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0,0이니까 루트 36에다 1 더하니까 37이죠?
53. 37. 네.
거기다 반지름 얼마야 이거 지금?
1, 2, 1, 2.
2죠? 이렇게 됐나요?
네.
그럼 요 자리에 PM의 길이가 이거죠?
네.
그러니까 이걸 제곱해서 넣어야 돼 또? 그죠?
네.
답이 더럽게 나오겠네요 그러면. 이거 요 놈을 얘들아 여기다가 넣으면 답이 돼.
네.
계산은 여러분이 하시고. 됐죠?
네.
그게 답이야. 정말 좋은 문제입니다, 이거. 중선 정리를 파푸스의 정리라고도 하죠.
네.
다음 몇 번이야?
14.
23.
한국 되나요?
야, 해도 돼. 얘들아, 이거 무슨 문제?
어,
그리는?
문제.
뭘 그려?
원.
P가 이렇게 해서 그려지는 도형의 넓이.
원. 자취?
누구야? 자체 방정식, 자체 방정식, 자체 방정식, 제발.
음.
자체 방정식 문제라고. 예지야, 처음 들어?
네. 네.
자, 그래서 이게 23번이죠. 아, 이거 보자마자 생각이 나야지. 야, 고이 조용히 안 해?
어딨지?
조용히 안 해? 조용히 안 해?
모르겠다.
쟤네는 이제 내 손을 떠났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야. 줘봐. 조용히 좀 해줄래? 얘들아.
왜 저래?
자, 1,1과 2,2 두 점과 원, 요 원의 P에 대해서 삼각형 AB. 자, 보자. 이거 그냥 칠판만 보세요.
네.
프린트 보시면서. 일단 원의 방정식을 먼저 하자. 마 3,3이고
네.
반지름이 3이니까 얘들아 이거 이렇게 여기가 중심이지 지금.
됐어요. 예.
그럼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려야 되는 거 맞나?
네.
이렇게 들어가는 거 맞죠? 그죠?
네.
맞니?
예.
이렇게 생겼고 1,1이랑 2,2잖아 지금.
네.
요거 예지 커서 치워봐. 1,1, 2,2 뭐 이렇게 있다고 하자. 됐지?
네.
그러면 위에 점 P에 대해 삼각형 A, B, P 무게중심. 얘들아 이게 A고 이게 B거든?
네.
A, B. 이렇게 이어야 되지?
네.
P는 여기 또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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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야. 알았지?
네.
그러니까 뭐 P의 위치에 따라 삼각형이 겁나 여러 개 나오겠죠?
네.
그럼 무게중심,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자체 방정식 문제든 아까처럼 P가 뭐 위에 있다 그러면 그냥 마음에 드는데 아무데나 하나 찍어.
네.
아무데나 찍어. 뭐 여기다 찍어볼까? 그럼 이런 삼각형이 나온단 말이야.
네.
이렇게 하나만 그려.
그럼 무게중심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요런 데 있겠지, 그지?
예.
그럼 P가 또 다른 데 있으면 또 무게중심이 또 다른 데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무게중심끼리 딱 만들어지는 것끼리 쫙 이으면 무슨 도형이 되냐, 이게 문제야.
네. 음.
그래서 자치방정식 문제잖아.
예.
그래서 자치방정식 문제는 자치를 만드는 점. 이 점 맞아? 이 점을 뭐라고 두라고?
네. X, Y.
그렇지. A, B로 두면 안 돼요. X, Y. 알았지?
네.
답은 그러면 X, Y로 나와야 돼.
네.
이 점이, 이 노란색 점이 쭉 이어져서 만들어진 도형의 넓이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답은 X, Y에 대한 식으로 나와야 돼요.
네.
알죠? 그럼 이제 P는 뭐로 잡죠?
네. A, B.
그렇죠. 절차야, 절차. 외우는 거야, 외우는 거야. 이거 무조건 무조건 풀려. 그리고 그냥 식 하나만 쓰면 돼. 무게중심.
음.
무게중심 구하는 거 배웠잖아.
네.
다 더해서 3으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닌가?
네.
자, 그러면 X는
1, 3분의 1, 3.
3분의 A 더하기 3?
네. 네.
유리 지금 이거 이해됐나? 무게중심 구하는 거? X끼리 다 더해서 3으로 나누고. 언니는요? 그 다음 Y는 3분의 B 더하기 3.
3 더하기 3.
됐죠?
네.
이걸 뭐로 바꿔야 돼? 이 모양을 이제 A는으로 바꿔야 돼.
A는 저기 식에다가
왜? 이 AB가 뭐에 위에 있어 지금?
원 위에.
그럼 여기다가 AB 넣어도 돼?
네.
이렇게 넣어도 되죠? 이렇게.
네.
이거를 우리는 A는 B는 바꿔서 여기다 때려 넣으면 답이야 그냥.
네.
이렇게만 설명해도 되냐?
네.
그럼 할 수 있어? 계산만 하면 되는데 이제. 할 수 있어? 이러면 답이야. 그럼 원이 나와.
예.
넓이네, 넓이. 넓이니까 이게 그렇게 하면 얘들아 이렇게 나오거든? 그러면 이제 무게중심이 쫙 모여서 만든 도형이 원이란 소리고, 그 원의 넓이는 반지름 1이니까 답이 파이가 되겠네요.
예. 파이.
24번. 24번. 유리가 질문한 거. 유리야, 이거 한다. 얘들아, 이거 이 두 점에서 거리의 비가 1대 3인 점이 P가 쫙 모이면 뭐?
원.
그런 원을 뭐라 그래?
그
아폴로니우스의 원.
원.
그죠?
콜밖에 생각이 안 나.
오케이? 아폴로니우스의 원. 아폴로니우스의 원 문제가 만약 나오면 좀 빨리 하는 방법 알려줬죠?
네 번째.
어떻게 했어요? 마이너스 5,0과 3,0 있잖아.
네.
1대 3으로 현아 들어 이거. 너 이거 안 들었잖아. 들었나?
네.
1대 3으로 원래 푸는 방법은 네가 학습지에 나와 있는 풀이고, 현아야 이거 대 이거는 1대 3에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과 같다 해서 하는 게 학습지 풀이고, 그것보단 이게 시간이 좀 덜 걸릴 거야. 어떤 두 점에서 몇 대 몇인 점들이 모이면 항상 원이거든. 그 원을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하는데, 아폴로니우스의 원의 방정식을 좀 빨리 구하는 방법이 이 두 점 이렇게 있잖아. 그리고 몇 대 몇 나와 있는 거 여기다 쓰고, 이 두 점에 1대 3 무슨 점?
네 번째.
내분점 하나 구해. 몇 콤마 몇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그리고 또 무슨 점?
네 번째.
외분점 하나 구해. 그럼 몇 콤마 몇 나올 거냐? 그럼 이 두 점을 뭐로 가져 얘들아?
지름의 양
지름의 양끝점으로 갖는 원이야.
네.
그래서 여기 뭐, 여기 뭐 이렇게 나오겠지. 맞지? 그거는 할 수 있지? 그러면 그 원의 방정식이 뭐가 나오냐면, 야 이런 그거는 생략 좀 할게 얘들아.
네.
알았지? 이런 건 니네가 해야 돼 진짜로. 너네 실력이면. 그 원이 뭐냐면 x 더하기 6의 제곱 더하기 y 제곱은 9 나와. 이 아폴로니우스 원이 이렇게 나와요.
네.
현아 이거 꼭 알아야 돼. 이게 더 빨라. 근데 저는 이거 어색해요. 그냥 하던 대로 할래요. 그러면 상관없어. 하던 대로 해도 돼. 그럼 또 이제 이거는 넓이 최대값이니까 단순하게 그리면 됩니다. 유리야 마이너스 6,0 여기 맞지?
네.
여기 중심이고 반지름 3이니까 약간 조금 뭐 요런 느낌으로 대충 그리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AB는 어디 있는 거야 지금? 마이너스 5,0 어디 있어? 여기 있죠?
네.
3,0 뭐 한 요쯤 있겠네 이렇게? 맞죠?
네.
그럼 요게 밑변이 되겠지?
네.
그럼 P가 여기 있는 거잖아 지금.
예.
그죠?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높이가 제일 높아야 돼. 그럼 P가 유리야 당연히 여기 있어야 되겠지?
네.
맞나? 꼭대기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 삼각형이 물론 뭐 여기 있어도 돼요. 똑같겠지. 그럼 밑변의 길이가 8이죠?
네.
높이는 반지름이랑 똑같겠네?
네.
반지름이 얼마지 지금 이거?
3.
아, 이렇게 하면 돼요. 29.
이거 그 고장도
누가 질문했니?
아니 그 하기 전이었어요.
그지?
고장도. 네.
29는 고장학습지예요.
네.
알았죠?
네.
고장학습지 영상 보세요. 됐나요?
네.
선배들 영상도 꺼주시고.